음, 멘탈 강하신 분들, 진짜 멘탈 강하신 분들이 잘 칩니다. 진짜로. 이, 저는요, 골프 칠 때 한번 웃기잖아요? 웃기거나 막 약간 신경 쓰는 일이 있어요. 그러면 골프 못 쳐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 트리인즈님도 계시고 사부님도 계시고 엄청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계신데, 자, 여러분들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여자 손님 전담 캐디였지만, 여자 손님 전담 캐디였지만 남자 손님이 나갈 때도 있-, 많았죠. 근데 나가면요, 하, 뭐랄까, 갑자기 공, 공을 이렇게 열심히 치고 있어요. 막 잘 치세요. 막, 막 땅땅 올리시고 막 퍼터도 계속 들어가고 막 스코어도 좋아요. 막 전반에 삼 오바 이렇게 하세요. 이 오바, 삼 오바, 오 오바. 이 정도면 진짜 고수잖아요, 여러분들. 팔, 엄청난 고수잖아요. 맞잖아요. 근데 멘탈이 언제 나가냐면요, 진짜 이 남자 골퍼분들은, 자, 여자 와이프한테 전화가 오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공 안 맞아요. 인정하시죠, 진짜로. 아니, 와이, 그게 와이프 구찌라고 해요, 여러분들. 와이프구찌라고 하는데 그거 한번 먹이면요, 여러분들, 여러분 돈 따기 쉬울 겁니다. 음. 아니, 갑자기, 아, 너네 먼저 차고, <laughs> 차고 있어봐요. 전화 받고 와요. 전화 받고 와가지고, 아, 어, 나 이렇게 지금 이렇게 왔어. <laughs> 이랬는데 멘탈이 나가가지고 공을 아예 못 쳐요. 진짜 전반에 삼 오바, 오 오바 하다가 갑자기 이십오 바 막 이렇게 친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로요. 맞잖아요. 우리 세상의 모든 골프 형님, 맞죠? 킹정하는 부분 맞죠? 아니, 왜 그런 걸까요? 아, 근데 솔직히 저도 공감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뭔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만약에 여자친구가 전화가 오고 이러면은 괜히 신경 쓰이는 건 있지만 와이프 구찌는 더 심하겠죠, 여러분들. 와이프분이 어, 어디야? 언제 들어와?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여자분들은 남편이 골프 치는 꼴을 잘 못 봐요. 그 남자, 남편이 술 마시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주말마다 나가서. 당연히 안 좋겠죠. 가정에 충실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이거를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여자분들한테, 아는 누나들 뭐 해가지고 제 친누나도 있고 엄마 해가지고 다 물어봤는데, 어, 다 물어봤는데 골프를 치면은 겉도는 사람 같대요. 어, 약간 골프 치고 술 먹고 이런 사람들이 겉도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안 보이세요? 약간 골프 외에 막 거치장하고 골프 치는 인스타 사진 올리고 뭐 술 마시고 이러면은 사람이 남자가 겉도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저는 그것 때문에 여자분들이 골프 치는 사람 싫어한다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여러분들? 맞나요? 그리고 트린즈님 말씀하신 것처럼 불륜들의 집합소도 맞죠? 네. 예를 들어서 이 와이프분들도 다 안다니까요. 여러분들 봐봐요. 골프 동호회 이거 엄청 많잖아요. 등산 동호회는 껌이에요, 여러분들. 등산 동호회는 어디다 취급을 해요? 골프 동호회 다 알 겁니다. 만나서 다 같이 사진 찍고 막 이러니까 끝나고 술 먹고 여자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골프는 불륜들이 많다는 것도 이제 요즘에 유튜브 이런 것도 아니까 봤을 거고, 그러니까 싫겠죠. 예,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갑자기 골프를 못 치는 이유가 이 와이프구찌. 여러분들 갑자기 여러분들 만약에 내기 골프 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제수씨나 형수님한테 몰래 전화해가지고 그냥 전화 한번 해보세요. 부재중 전화 남겨보세요. 그러면은 뭐, 어, 무슨 일 있나 우리 오빠, 아니 아무튼 유도를 좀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상대 동반자분들 전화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 돈 많이 따실 겁니다. 진짜 이거만큼 부-, 그 굿즈는 없어요, 여러분들. 애인한테 전화 오면요. 애인한테 전화 와도 이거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골프에, 골프는 전화 오면 안 돼요. 전화 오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모든 골퍼가 겉도는 건 아니지만 겉도는 사람은 골프를 치죠. 와, 진짜 진짜 말씀을 어떻게 저렇게 하시죠? 맞아요, 이게. 모든 골퍼가 겉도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겉도는 사람이 골프를 치는 건 맞아요. 사실 저도 겉도는 사람이거든요. 저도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골프 치는 거 좋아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도 인스타에 막 사진 올리고 여자들도 별로 좋아할 수, 안 좋아할 수밖에, 아, 좋아할 수가 없어요, 저를. 음.